자, 문제 보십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양, 약수의 총합인데 약수의 총합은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게 n이라는 친구가 ax제곱, b의 y제곱 이렇게 돼 있을 때 약수의 개수는 어, x 플러스 일, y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였고요. 약수의 총합은 어, 에이 제로부터 에이 일, a제곱, 에이엑스제곱까지 합에다가 그다음 b의 영제곱부터 b의 y제곱까지를 이렇게 해서 그냥 곱하시면 되는 게 약수의 총합이었는데 이 친구는 감사하게도 지금 아예 소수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라서 에이엔이라는 친구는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? 이에 어, 일부터 두시면은 영제곱 더하기 이의 일제곱 더하기 쭉쭉쭉 해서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까지 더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이 친구는 영항부터 시작했으니까 이 친구 항의 개수는 n가게 되는 거고, 이렇게 더하시는 것은 등비수열의 합인 거기 때문에 이 빼기 일부터 이의 엠제곱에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하시면 되는 거고, 따라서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an이 나오게 되면은 시그마 n equal 일부터 팔까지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가 나오면서 시그마 n equal 일부터 팔까지 이의 n제곱 마이너스 팔까지 일이 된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, 이 빼기 일분에 이 친구는 일 들어가시면 이에다가 이의 팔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실 것 같고 마이너스 팔이 되시는 거라서 이 친구는 이의 구제곱 마이너스 이 빼기 팔이 되시는 거라 이의 구제곱 마이너스 십이 되시는 거면 어, 오백십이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니까 오백이가 되시면서 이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